자, 뭐냐면요. 제가 가수 생활하면서 처음으로 어, 커스텀 마이크가 생겨가지고 그거를 이제 또 언박싱을 하면 어떠냐 이렇게 누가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어 그럴까? 첫 그건데 첫 마이크인데 어, 언박싱을 해보면 어떨까 싶어가지고 이렇게 키게 됐어요. 좀 급하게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좀 급하게 하게 됐습니다. 미스터 로또에서 백 점 잘 나오는 비법 있나요? 안 돼요. 그 비법이 있는데 알려줄 수 없어요. 알려주면은 박지현도 다 백 점 맞을 거거든요. 안 돼요. 제가 지현이는 이겨야 되기 때문에. 예. 목소리가 쉰 것 같기도. 어, 아니, 쉬진 않았어요. 오늘 좀 소리를 많이 지르긴 했지만. 예. 이게 여기 살짝 보이시죠, 여기. 이게 마이크 박스더라고요. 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왔어요. 추혁진님 커스텀 마이크. 예. 지연이한테 알려주면 안 돼요. 지연이 또, 아, 이게 백 점 맞는 그 영업 비밀을 알려주면 안 되죠. 제가 칼을 이용해가지고, 네, 까볼게요. 이거를, 어휴, 박스를 빡세게 또 하셨네. 자, 칼로 조심히 까보겠습니다. 두근두근 설레는 첫 커스텀 마이크. 야, 제가 지금 한 데뷔한 지 한 십 년 정도가 됐는데 처음으로 생기는 오빠 칼 조심, 저 그 정도는 할 줄 알아요. 예, 저, 저 어른입니다. 칼 잘 씁니다, 저. 저 고기 칼질도 할 줄 알고요. 네. 어, 지금 백 분이 넘었어요, 백 분이. 이 시간에 지금 다들 안 주무시고 내가 뭐 할 줄 알고 이게 기다리셨을까? 우, 우. 뭐 이런 게 있어요. 이거는, 예, 보관 깨지지 말라고 파손주의, 취급주의, 스펀지인 것 같고요. 여러분, 지금은 제가 다, 댓글을 읽을 수가 없어요. 죄송해요. 어디 다녀왔냐고요? 어, 말하지 말라 그러던데 비공개라고 하던데요. 그래서 네, 제가 카톡으로 따로 알려드릴게요. 자, 이거는 필요 없으니까 일단 내릴게요.
야, 참. 야, 이걸 갖게 되는 날이 오네요. 이렇게 생겼어요. 엄청 커. 네. 자, 여러분 어떻게 써있죠? 읽어보세요. 네, 그렇습니다. 네네. 어이구. 자, 까볼게요. 와, 이렇게 되게 약 이뻐요. 되게 이쁘게 돼 있어. 와우. 참, 까볼게요. 빠바바바바 뿌뿌삐리. 오. 자, 까볼게요. 얼마 주고 샀냐고요? 아니요, 이거는 저의 사랑하는 팬분들이 주셨습니다. 선물을 해주셨어요. 더 열심히 노래하라고. 어, 뭐야, 반대네? 와우. 와우. 일단, 짜잔. 네. 안내서가 이렇게 있습니다. 네. 수신기와, 네. 이거 뭐 인터페이스처럼 생겼냐? 무튼 wireless system. Sure. 오케이. 자, 다음 거는 이거 어려워, 여기. 자, 드디어 공개하겠습니다. 짜잔. 네. 이거는 충전기인가요? 마이크 충전기? 네. 슈어. 이제 대부분의 가수분들이 사용을 하고 있는 슈어 제품인 것 같고요. 네. 사용 설명서, 사용 설명서 숙지해야 된다고요? 오케이. 지금은 숙지할 시간이 없을 것 같아요. 그죠? 뭔지 알죠? 네. 이건 제가 자기 전에 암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제대로 써야 되니까. 자, 다음. 아, 공개하겠습니다. 아, 자, 다음은, 다음은, 뭔지 모르겠어요. 자, 이것도 뭔지 모르겠어요. 자, 이거는 모르겠어요. 이것도 모르겠어요. 오, 와, 이거는 건전지. 아, 이거 알겠다. 마이크 스탠드 끼는 이거 뭐, 뭐 헤드라고 해야 되나요? 무튼 이거 빵이야. 어? 이거는 수신기 같은데 약간 잡아주는, 네, 주파수 잡는데 도움이 되는 그러한 제품인 것 같고요. 네. 자, 드디어! 드디어. 짜잔. 네. 해 뜨, 해 뜨겠다고? <laughs> 아, 조금만 기다리세요. 여러분, 어차피 열두 시 반까지 안 잔 거 한 시까지만 조금 버티시고, 예, 알겠죠? 혹시 개, 어, 머리가. 개별로도 파냐고요? 아, 송호야. 그거는, 자, 갠톡으로 제가 네, 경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이크는 팔 수 없고, 다른 거는 이제, 아무튼, 아니야. 다른 것도 있어야 돼. 자, 아무튼, 이, 이렇게 제품이 구성이 되어 있고요. 하, 드디어. 야, 드디어. 이렇게 헤드만 보여드릴게요. <laughs> 야, 자, 제, 제 마이크가 생기기까지 십 년이 걸렸네요. 참. 자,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어때요, 여러분? 이쁘죠? 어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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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피 맞아가지고 머리가 어떻게 할 수 없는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네, 뭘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아이고, 참. 이렇게 마이크가. 자, 설명을 해드릴게요. <clears throat> 자, 이 마이크에서 궁금한 점. 네, 마이크 팔려고 하는 거 아니고요. 궁금한 점을 댓글로 써주세요. 왜 색깔이 이런지, 뭐라고 적혀 있는지. 네. 빨리빨리 궁금한 거. <clears throat> 디자인은 추님이 고르신 건가요? 네, 제가 골랐습니다. 위에 단풍인가요? 아, 단풍 아니고요. 오케이, 좋아요. 성호야, 오케이, 질문 좋았어. 이거는 자, 모양이 어떻게 생겼어요, 여러분? 세잎클로버처럼 생겼죠? 근데 색깔이 달라요. 약간 버건디 색깔이죠. 그 이유가 뭐냐? 제가 세잎클로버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네잎클로버보다 세잎클로버를 좋아해요. 왜냐? 저에겐 행운보다 행복이 더 중요하니까. 세잎클로버의 뜻이 행복을 의미하잖아요. 근데 색깔이 이게 버건디 색깔이에요. 또 저의 사랑하는 네, 팬분들을 포함해서 제 색깔이, 제 공식 색깔이 버건디 색깔이에요. 자, 그 뜻이 뭘까요? 뭘까요? 제가 사랑하는 팬분들과 행복하게 오래오래 노래를 할 것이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온전히 제 아이디어고요. 이 세잎클로버에 버건디를 꼭 새기고 싶었어요. 그래서 버건디색 세잎클로버가 이렇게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어때요? 멋있죠? 뜻? 난 너무 뿌듯한데? 예, 그죠? 네. 그리고 또 그래서 이제 약간 어, 이렇게 마이크 전체를 버건디로 하기에는 어, 너무 튀는 것 같고, 그래서 약간 이렇게 그라데이션으로 이렇게 이렇게 하면 어떨까 해가지고 이렇게 했어요. 네. 그리고 여기 제 이름이 써져 있고요. 추혁진 이렇게 써져 있고요. 또 그 뒤편에는 C H U S T I N Y, 네, 추스틴이라고 하죠. 또 이건 무슨 뜻이냐? 추혁진과 데스티니, 네, 운명이다. 줄여서 추스티니. 네, 저희 팬분들은 통칭하는 이름입니다. 야, 이거 색깔 너무 이쁘다. 이게 근데 약간 핑크 같기도 하고 버건디 같기도 하고. 예. 아, 근데 아, 이쁘네요. 이쁘네요, 여러분. 추스틴이 뜻을 모르시는 분들이 있나요? 모르시는 분들은 빨리 팬카페에 가입해가지고 숙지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립감 어떠냐고? 아주 좋아요. 뭔가 착 감기고, 예. 어, 이 무게감 너무 좋고요. 예. 딱 제가 이 부분을 쥐고 노래를 하겠죠? 아, 오케이. 이것까지 얘기해야겠다. 어... 이 세잎클로바가 위치가 여기에 있는 이유가 있어요. 예. 여기 있어도 되고, 여기 있어도 되고, 여기 있어도 되고, 여기 있어도 되고, 여기 있어도 되는데, 딱 여기 딱 제가 쥐고 부름으로써 뭔가 이렇게 잡고 부르는 거죠. 어때요? 어때, 어때, 어때? 예. 이거를 이제 잡고 이제 같이, 같이 노래하고 같이 무대하는 느낌으로 하려고 제가 꼭 쥐고 부르려고. 아, 그렇죠. 우린 하나다. 그런 뜻이에요. 손잡고 같이 가겠다. 그렇죠. 아, 좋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예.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왜냐면 첫 마이크고 또 처음으로 이렇게 팬분들이 십칠반 이렇게 또 금전을 모으셔가지고, 예. 우리 추혁진은 언제 이렇게 큰 거야? 눈물 난다. 아, 그러게요. 제가 또 이런 날이 오네요. 예, 이렇게 또 개인 마이크가. 이거 열어도 되나? 오, 열어볼게요. 어, 이렇게 돼 있네요. 안에 이렇게 돼 있고요. 여기 뚫려 있어요. 여기는 이제 건전지를 넣는 부분인 것 같고요. 예, 여기는 이렇게, 예, 뚫려 있고요. 응? 안 들어가. 어. 마이크 첫 방은, 아, 그, 그러게요. 모르겠네. 언제 할지 모르겠네. 이번 주 제가 스케줄이 언제 있지? 아, 토요일 날 있구나. 충전식인 줄 알았는데 건전지네요. 그러게요. 나도 충전하는 건 줄 알았는데 건전지로 하는 거네. 아, 이거 건전지 자주 갈아야겠다. 토요일 날 건전지 항시 분리하라고? 아, 오케이. 제가 토요일 날 또 이제 행사가 있거든요. 또 진한 아가씨를 부른 사람으로서 또 진안에서, 네, 또 이건 비밀인데 진한 아가씨를 부를 예정이에요. 거기서. 아, 스포했다. 스포했다.
네. 지난 홍삼축제인가? 네, 거기서 네, 아마 쓸지 안 쓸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일단 네, 지난 아가씨를 또 처음으로 제가 네, 오프라인에서 부르게 될 것 같아요. 네. 지난 아가씨 부르기 잘했어요. 또 네. 충전 건전지 모두 사용 가능할 듯. 아, 그거는 제가 설명서를 보고 예, 해볼게요. 이것도 열어볼까요? 와, 이게 마이크 헤드가 굉장히 무겁습니다. 아, 이렇게 돼 있어요. 예. 예, 모르겠어요. 예. 아무튼 뭐 전문가가 이렇게 만들었으니까. 예. 지난 아가씨 당연히 부를 줄 알았는데요. 그래요? 천재인데? 예. 그리고 이제 이게 on, off 버튼이 있고요. 아, 이 세이크로버 색깔 너무 이쁘다. 버건디 진짜 이쁘다. 네. 열어도 되는 거 맞죠? 그쵸, 뭐 아무것도 연결 안 돼 있으니까 뭐, 뭐 설마 고장 나겠어요? 에이, 뭐, 뭐, 일, 이천 원도 아니고. 예. 오빠가 더 이쁨. 네가 더 이쁘다, 임마. 추 오빠는 최애 노래가 뭔가요? 하, 저는 아무래도 님 찾아가는 길이 최애 노래지 않나. 예, 가장 뜻깊은 무대고 그렇습니다. 아, 저하고 이 버건디 색깔 잘 어울리나요? 예. 형, 근데 제가 이런 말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너무 귀여워요. 이런 새파랗게 어린 놈이 어디. 자, 성우가 최근에 이제 음, 네, 재수 친구와 같이 공연을 했어요. 네, 수고했다고 박수 한번 쳐주세요, 여러분. 아무튼 야, 참 이쁘네요, 그죠? 이쁘죠, 여러분? 네. 이불 이렇게 부르겠죠, 이렇게. 이렇게. 느낌 아니까, 느낌 아니까, 리듬에 따라 비트에 따라 느낌 아니까. 네. 어때요? 참 뿌듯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십시일반 커피값 아끼시고 밥값 아끼시고 교통비 아끼시고 해가지고 이렇게 저한테 서포트를 해주셔가지고 이렇게 자랑스러운 결과물이 나왔습니다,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